최성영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강한 타구, 유격수 백핸드 잡아놓고 1루 길게 태그!
오,
태그는 이루어졌습니다. 3아웃. 스윙 삼진입니다. 투투에서 스윙 삼진, 스윙 삼진, 몸쪽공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바깥쪽 삼진.
정말 과감하네요.
8구째 스윙 삼진.
이미 양의지 포수가 알았어요.
몸쪽 삼진. 4구 끌어당긴 타구 1루수 백핸드 잡아놓고 투수에게 토스 아웃입니다.
오,
원볼 노 스트라이크에서 변화구를 받아칩니다.
오.
이상호의 좋은 수비, 홈으로, 홈에서 아웃. 변화구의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